울산에서의 이틀째. 전날 그렇게 퍼부었던 비는 그치었고 이른 아침의 날씨는 무척 맑고 상쾌하다. 이날 우리는 유럽의 알프스만큼이나 아름답다고 하는 울산의 영남 알프스로 산행을 하기로 했다.
항상 그렇듯이 제모만 합시다.
전날의 많은 음주로 초입새부터 나는 지치기 시작했다. 하지만 나를 빼놓은 나머지는 마냥 즐겁고 씩씩하기만 하다. 그렇지만 음주 산행이 뭐 한두 번인가 그저 무념무상으로 따라갈 뿐이다. 여기는 홍류폭포. 전날 비가 많이 와서인지 폭포수가 제대로 떨어진다. 이제 본격적인 산행이 시작되는데 내 몸은 점점 힘들어져 가고 선두에 선 처제가 너무 빨리 가는 것 같아 나이가 육십이 넘으신 큰언니에게 선두를 서시라고 했었다. 혹시 쿵푸 쓰리라는 영화를 본 적이 있는가?
I will choose you. Not you. I don't want you. I will choose you. Not you. Not you.
속도가 줄기는커녕 오히려 콧노래 소리가 나온다. 젠장할. 이러다 진짜 쪽팔리게 낙오하는 건 아닌지 모르겠다.
아, 풍경 멋있다.
그래도 간월산의 이국적인 자태가 드러나기 시작하니 호흡이 안정돼서 간신히 낙오를 면하게 되었다. 과연 영남 알프스의 명성만큼이나 탁 트인 멋진 풍경이 드러난다.
멋있다, 여기. 여기 사진 찍어야 되겠다.
인증샷 찍으러 동행한 건데 그래도 할 건 해야지.
어, 사진 하나 찍고 가.
이것이 나의 존재감이다.
둘, 셋.
하, 누가 왼쪽에 있는 두 사람을 오십 중반이나 육십 초반으로 볼 것인가. 간월산을 오르면 중턱에 다가가게 되니 나무가 화석화된 규화석을 볼 수가 있었다.
얘 규화목이야? 음. <laughs> 근데 기억도 못하겠어.
오십 미터는 됨직한 낭떠러지도 있다.
점프?
무섭다. 저 멀리 구름이 밀려오고 있다.
민시초.
풍경은 좀 떨어져도 어, 그늘이 만들어지게 되니 내게는 오히려 반가웠다.
이렇게 해서 우리들의 첫 목적지인 간월산에 도착하게 되었다. 하산을 하다가 재미난 곤충을 발견하게 된다. 곧바로 휴대폰을 꺼내서 찍었는데 촌놈인 나도 처음 보는 놈이다. 맨 처음엔 꿀 빠는 모습을 보고 이게 벌새인가 했는데 정말 새처럼 컸다. 자세히 들여다봤더니 나방 종류였다. 어, 나중에 검색을 해서 이 나방이 박각시 나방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는데 우리나라 전역에서 흔하게 발견되는 나방이라고 한다. 어, 근데 왜 난 못 봤지? 간월재 휴게소길은 엠티비 동호회의 성지처럼 느껴진다. 잠시 동안인데도 끊임없이 산악자전거가 밀려들었다. 이제 우리는 다음 봉우리인 신불산을 향해서 이동을 시작했다.
간월산? 그러셨군요.
보기 드문 진귀한 꽃들이 야생화에 대한 사랑이 남다른 우리 임여사의 마음을 즐겁게 한다. 이제는 같이 산길을 가다가 아무 잡초나 꽃을 가리키게 되면 거의 즉시 이름이 나오는 수준이다.
네가 우리 비 맞는 거 아니야, 너?
시간은 예상을 훌쩍 넘은 오후 열두 시를 넘겨서 신불산에 도착하게 되었다. 울산 큰언니 말씀으로는 길지 않은 코스여서 서너 시간 정도 등산을 하면은 점심은 내려가서 먹을 정도로 아주 짧은 코스라고 했는데 뭔가 오차가 좀 느껴진다.
사진 안 찍어? 우리 다음에 가는
심한 오차가 느껴진다.
새우도 있네.
결국은 뭐 간식으로 점심 식사를 하게 되었는데 나는 컨디션이 좋지 않아서 계란 하나만 달랑 먹었다.
응.
아침도 안 먹고 나왔기에 이때 좀 먹어두었어야지 기운이 났었을 텐데 덕분에 오후 산길은 내내 힘들었다.
일로 왔으면 저, 저기 저
신불산의 능선이 넓게 펼쳐지고 있다. 역시 명성만큼이나 아름다운 곳임을 눈으로 직접 확인하게 된다. 가을에 오게 되면은 억새평원이 끝없이 펼쳐져서 장관을 이룬다고 하는데 아직 기약을 하지 못해서 때를 맞출 수 없음이 아쉬울 뿐이다.
응. 사람, 사람도 좀 찍어보자.
열개 했더니 이쪽에 천성산이라고 또 있어. 저기.
산 무슨 소리인데 여자 스님 길 사진을 보면서 재미가 좀 있어야지 영상이. 날 떨어졌으면 얘기해.
어느덧 우리는 마지막 목적지인 영축산 봉우리에 다다르고 있었다.
힘들어 죽겠네.
나는 영축산에 오르고 어, 배터리가 다 되었는지 이때부터 급속도로 체력이 저하되기 시작했다. 사, 오 킬로미터 거리라고 하더니 벌써 십 킬로미터를 넘기고 있다. 속았다. 영축산이 마지막 봉우리인 줄 알았는데 그것도 아니었다. 이곳은 막판에 지쳐서 비몽사몽간에 오르게 된 함박등길. 올 한해 열심히 산에 따라다니긴 했지만은 기초 체력이 부족한 댁에는 역시 쉽지 않은 산행이었다. 아, 난 산이 아직도 힘들다. 하, 십칠 킬로미터라니. 이곳은 산을 내려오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방문을 하게 되는 통도사. 이 유명한 절을 이제서야 보게 되었다. 불교 신자도 아니고 불당에 들어가서 예불을 드린 적도 없지만 절에 오게 되면 항상 즐거움과 감동이 있다. 역사가 있고 전설이 있고 무엇보다 명산을 배경으로 하고 있어서 조경의 아름다움이 가장 완벽한 곳을 볼 수 있기 때문이다.
언제 지어진 절이래요, 여긴?
세 군데 지나가고 이렇게 봉정암, 통도사.
공정함이 그랬나? 어.
그 봉정암에 가면 부처님이 있거든요. 사리탑이 저쪽에 있잖아. 그러면 그 법당에서 조금 이렇게 안 하고 여기는 금강 계단이라고.
응? 어이구, 얘 되게 이쁘다. 이거 뭐야?
오늘의 산 이야기는 여기까지.